화장실.
실내화.
화장.
장화.
한 번만 더 해.
화분, 화분.
힘내세요.
외국어 있죠.
해?
모르고.
더워?
더워.
선풍기가 없구나.
볼륨.
오케이.
아, 야, 처음부터 그렇게 하는 게 어딨어.
사자.
자? 자수.
수요일.
일본.
본드.
드?
아, 저희는 전력 달리기를 많이 하니까
끝내도 돼? <laughs> 드?
힘들어요. 이게 막 쭉 찔러주면은 계속 전력으로 뛰어야 되니까
아까 보니까 순간적으로
드럼.
드럼.
스프린트 엄청 하시더라고요.
그걸 많이 해요. 네.
네.
그라운드.
주름.
귀여워.
음도 되잖아, 음.
그런 거.
음.
음악.
앞.
음악에 걸리는 거 악기지.
어, 앞장.
자.
짱?
앞장.
짱?
장.
장. 장화.
화.
아까 어딨지? 혹시나 이런 거 있었는데.
화. 화가. 화가.
가위.
위로.
로봇.
봇? 어, 봇. 어, 봇 어려운데?
없다. 봇 없다.
보찜 이런 거 안 돼?
아, 된다. 보찜, 보찜. 쳐, 쳐!
찜통, 찜통.
짐인데?
봇, 짐이야, 짐.
짐. 호랑이, 사자. 고양이.
짐벌.
짐승.
스크린 찬성.
승리.
리본.
본? 본질.
본즈?
본질. 아, 어렵나 너무?
이거 본즈? 질산화 나트륨.
질수 아니야?
<laughs> 내가 알려줬어. 질산화 나트륨.
질산화 나트륨.
륨 없어.
류는 없다. 류는 없어.
내가 주겠다. 다시 해줄게요. 청자켓.
어? 청자 캣?
이거.
캣우먼.
멍?
어, 먼.
캣, 우, 먼.
멍.
먼.
먼, 먼. 먼지.
먼지.
지진.
진드기.
기. 기술. 기술. 어?
술마? 술마가 뭐야?
몰라요.
<laughs>
모르겠다야.
술래 하면 끝나는데.
술래.
근데 레는 없을 것 같아. I니까 레.
그러면 나도 한 번에 끝내도 돼요?
이건 뭐 할 거야?
일단은 절산칼슘,
보리야, 보리야, 보리야.
어?
절산칼슘, 절산칼슘, 절산칼슘.
무슨 칼슘? 결산 칼슘. 아, 젖산 칼슘? 한 번에 끝나는 게 어딨어. 계속 끝나면 안 되지.
얘 화학 공격이 왜?
그럼
어?
알긴산 나트륨.
륨은 없어.
이거 그 절산칼슘하고 알긴산 나트륨 섞으면 뭐가 되게요?
뭐지?
뭐야?
다음 문제.
먹었어?
초등학교 3학년 때 배웠어요. 모르겠어요? 친환경 농주머니 5호가 돼요.
륨은 없어, 륨. 칼슘, 나트륨, 칼륨 이런 건 없어.
가
뭐야? 지금 역전된 거야?
토끼!
피, 피니, 니,
토끼! 니? 니? 니?
니?
니 많아.
니로.
니로. 니로!
어우, 강아지 멀리서 봤네.
로, 로마.
아우, 잠깐만, 너무 힘들다.
마블링.
뭐, 뭐.
화학 없다, 거의 안.
마블링.
아하, 없어?
화학 없어. 화학이 없어.
아, 그래.
그럼 마블링.
링, 링겔.
아야.
아니야.
몰라.
라면.
얘 봐요. 얘 봐요.
강아지가 왜 이래요?
가리면 얼굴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강아지가 여기 다른 강아지 보고, 아,
기와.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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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그만하자.
뭐가 있어?
와?
그만해.
와.
와다다! 왜?
어, 다리가.
와다다.
와, 나닥이 뭐야? 와?
블랙
아, 그래?
각.
영어, 의사.
카터.
터널.
넓히기.
네? 인.
기름.
기린.
와, 코리아.
린.
영어는 있는데.
린은 많은데 어려운 거 알려줘.
린.
기, 린이야? 기, 린이잖아.
린. 그러니까 맨날 같이.
린스.
12.
북, 북극곰, 성재,
북극. 재떨이.
재떨이는 아이야.
그 제가 아니야. 어이, 성재, 제비.
비,
있을 것 같아.
비 많지.
비등.
이겼다.
아, 애를 상대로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듬뿍.
듬뿍.
북,
끝났다고?
듬뿍. 듬뿍.
아, 북. 푸쿠옥 안 되니? 푸쿠옥, 푸쿠옥인가?
푸쿠옥이지.
구슬.
슬? 슬,
아,
슬기로운 생활.
슬,
이거 꼬물딱꼬물딱 거리는 거.
아, 맞다. 슬라임.
임대.
대출.
출가. 출가.
가,
출발의 반대잖아요.
출,
출발.
달래, 달래.
레미란. 오.
룸이라는 뭐야?
라미란 아니야? 레미란 뭐야?
레미란.
레미란이 뭐야?
88 나오는
그 라미란 아니야? 사람 이름?
어, 라미란, 라미란. 그 여자 배우 말하는 거지. 어, 라미란이야. 래미안. 아파트 래미안.
레미안.
안경.
정사.
사랑.
람보.
남, 남.
사랑?
사람.
람보.
보습.
습기.
기,
기린했어요.
기도.
그리고 기도는 여기 숨 쉬는 기도가 있고 기강이 있잖아요.
어, 숨 쉬는, 기도.
모자기!
기, 습.
계속 했어요.
기습했어?
정말
기러기.
기가. 기가.
가.
가두리
리, 리라, 리라, 리루, 이.
리라? 라비오.
합쳐! 내가 먼저 할게요.
너무 쉽다 우리. 세 글자죠, 세 글자. 세 글자 같은 거 있잖아.
까먹었는데.
학교.
큐,
표,
큐,
표, 표,
도쿄
큐? 큐 없지. 큐 없지.
도쿄, 도,
큐. 없어, 없어.
도쿄. 외국어를 찾아야 되는데 외국어가 없네.
그건 다시 시카와.
어?
시카와.
치카와?
하나는 너무 어려우니까 시나모롤.
어?
시나모롤.
시나모롤이 뭐야?
시나모롤 저기 그 캐릭터 있어. 그 롤.
응?
시나모 롤, 그지?
응.
롤링 페이퍼.
저 개만 오면 저건데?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퍼플, 퍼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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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가 와서요.
어, 강아지가 강아지를 싫어해.
클립.
아유,
플룻?
클립.
네.
릿?
아, 너 왜 그래?
클립 뭐가 있어요, 삼촌? 릿 뭐가 있어요?
립스틱.
그럴 때 먹이를 주면서 안정을 시켜야 돼.
립스틱.
괜찮다고 알려줘야 돼.
틱.
저도 해봤는데 이게 네, 짖는 거 잘했다고 보상하는 용으로 얘는 그렇게 인지를 하더라고요.
틱톡.
하지 마. 안 돼. 안 돼.
아니야, 왜 그래?
캐릭터에 나오는 틱톡 이름이에요.
뭐 그래. 너무 싫어해. 진짜.
턱.
그래. 그래.
콩장이.
너무 더워. 어떡하냐.
방금 졌어요, 네?
깜빡이도
물 줄까? 차가운 물 줄까? 안고 있으면 시원하게.
저 어렸을 때
스무고개?
네,
오, 나이스.
일단 스무고개 시작. 만 생각했어요.
어, 뭐야? 힌트를 줘야지. 뭐 동물인지, 사물인지, 공원?
공원. 네, 공원.
아, 우리 주제. 아, 공원. 주제 공원이야? 오케이, 오케이.
정확하게 말해야 돼요.
아,
다섯 글자.
다섯 글자야? 아, 그래도 힌트 주는 거야? 어, 너무 어려운데? 주제 다섯 글자고.
뛰어, 이응, 시읒 다음에 띄고, 띄고, 동물.
양천대공원? 공원 안에 있는
대공원은 맞췄는데 이름.
인천대공원?
그러면
내가 낼게. 우리 여기 있는 것 중에.
싫어요. 여기 이런 거 낼 거예요.
아, 여기 있는 것 중이야.
그러면은 나 이만
원래? 원래 뭐 있는데?
누가 하루에
다 날라다녔어.
맞춰봐요.
여기 눈에 보여?
네, 보여요.
때려, 때려.
다섯 글자보다 작아?
꺾어놔요. 다섯 글자보다 커요.
크다고?
됐어요.
그럼 여섯 글자입니까?
네. 알겠습니다. 두 개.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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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우리가 밟을 수 있나요?
아닙니다. 세 곡에.
어, 밟을 수가 없어? 초록색입니까?
아닙니다. 네 곡에.
어, 그래? 인조 잔디구장 아니었어?
아닙니다. 다섯 곡에.
다섯 글자보다 크다. 이름입니까?
그럴 겁니다. 여섯 곡에.
여섯 글자라고 했지? 인천시설공단?
아닙니다.
아, 그래?
여덟 곡에.
여섯 글자라고 그랬나?
여덟 곡에.
맞춰봐요.
여섯 글자라고 그랬잖아.
아무튼 20초 드릴게요. 1, 2, 3, 4.
쳐봐, 쳐봐, 쳐봐!
이제부터 저만 바라보세요. 아무도 못 봐요.
그래?
여기 있는 거 맞추는 거야? 여섯 글자야?
근데 이만 맞춰주면 안 돼요.
왜 삼촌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
안 돼요.
어?
이모한테만 말해줄게요. 이모 제발. 절대 말해주면 안 돼요.
나 맞출 거야.
나 흙먼지 털이기 같은데?
네? 아니요, 이모 일로 와봐요.
아니야?
제가 결정적으로 말해줄게요.
뭔데? 뭔데, 뭔데?
조금 더 장난치지.
어, 알았어. 얘기해봐, 얘기해봐. 어. 그게 어디 있는데?
아.
아.
저거 어떻게 맞춰?
<laughs> 어떻게 절대 못 맞춰요. 스무고개까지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파트 이름입니까?
아닙니다.
아파트 이름도 아니야?
10고개.
아, 아파트 이름 아니라고?
신영수 타입이 아니야?
입니다.
아파트 이름 안 돼.
어.
아파트 이름은 아니죠. 저 아파트 이름은 한 마리고 저건 주소가 나온다고 했는데.
그래, 뭐 그런가 보다.
그러면 잠깐.
다른 스무고개 하려고?
그래.
큰일 났다.
이 동네에 없습니다. 힌트입니다.
이 동네 없는 거 어떻게 맞추지? 힌트를 줘야지. 동물, 사물인지 사람인지
뭐 물건이나 뭐 이런 걸 해, 따로. 어.
지역.
지역.
아, 지역 아파트.
지역 아파트를 맞추는 건 너무 어려운데. 너도 알고 삼촌도 아는 걸 해야 되지 않을까?
8글자입니다. 두 글자는 그 지역의 이름입니다.
삼촌은 모르는 아파트. 너무 어려운 것 같아.
빨리빨리 맞추십시오.
아파트 이름입니까?
그렇습니다. 한 곡에.
서울에 있는 아파트입니까?
아닙니다. 두 곡에.
서울도 아니야?
서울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
물 먹어야
어?
물 먹고 싶대요.
문 열어줘?
먹고 다르나? 그리고 빨리 맞춰봐요. 빨리 빨리. 나 이거 절대 못 맞춰.
절대 못 맞추지. 야, 우리 동네도 아닌 아파트를 삼촌이.
이모, 이모, 이모.
아?
이모만 내가 알려줄게.
아파트 이름?
다시 반대로 가야 돼.
노바?
어? 못 들었어요? 어, 나도.
야, 그거 들어도 못 맞추겠다. 여덟 글자.
다음 걸 못 들었어.
어우, 야, 킥도, 레이저 킥이다, 레이저.
그러니까.
킥 진짜 좋네. 확실히 저런 사람은 킥이 틀리긴 하다.
올라와.
야, 저기서 중앙선까지 레이저로 쏴네.
우리는 그냥 휘 이런 건데.
아.
빨리 맞춰봐요.
백곡이라 해서 못 맞출 것 같아요.
야, 그거는 핸드폰 건질 필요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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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김포에 있는 아파트입니까?
그렇습니다. 세 고개.
오.
아파트로 끝납니까?
아닙니다.
근데 여덟 글자야?
지역 이름까지 들어갔습니다.
계속 맞춰.
김포 무슨 뭐, 김포 뭐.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마을로 끝납니까?
아닙니다. 다섯 고개.
아이파크?
아닙니다.
여덟 글자래.
여섯 고개.
여덟 글자래, 여덟 글자.
8글자?
둘이 같이 해봐요, 그러면.
김포.
김포 6글자야? 김포 땡땡땡땡땡땡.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일곱 고개. 총 20고개입니다.
한강이 들어갑니까?
아닙니다. 여덟 고개.
한강도 아닙니까?
삼성인가요? 삼성 들어가나요?
아닙니다. 아홉 고개.
8글자 뭐지? <laughs> 김포 다음에 6글자 들어가는 게?
맞출 수 없어.
빨리, 빨리. 빨리!
더워? 아, 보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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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떻게 하면 시원해질까?
저거 박스 같은 걸로 저거.
어떻게 하면 시원할까?
여섯.
빨리.
선풍기 같은 게 없나?
빨리, 빨리. 한 고개.
바람이 좀 분다, 그치?
11고개 남았습니다.
바람 좀 불지, 이제. 그치? 좀 움직여.
11고개
야, 인사이드 집중해! 밀린다 계속!
신발 신을래? 공놀이 할까?
11고개 남았습니다.
11고개.
으차.
빨리 해봐요. 한번만 찍어봐요.
그래? 김포. 김포.
힌트 드릴까요?
힌트.
아니, 초성이라도 알려줘봐, 초성이라도.
14곡에 썼습니다. 힌트 5개예요.
초성을 알려줘, 좀.
뭔데요?
김포 다음에 뭐 기역이야 뭐야?
힌트는 호박입니다.
호박? 호박이란 아예 아파트 처음 들어보는데?
호박 베르디, 호박 고구마가 아니라 호박이랑 비슷한 단어.
감기 걸렸어. 아, 잘하네.
호반, 호반.
호박?
아, 김포.
김포 호반
네. 거의 다 왔어요.
베르디움.
아빠 있어.
오케이, 맞았어요. 호박.
<laughs> 김포 호반 베르디움.
그래서 총 합하면? 오케이, 맞았어요.
야, 이거 어떻게 맞춰? <laughs>
누가?
오케이, 하나 더.
아, 나이스 킥.
제 초등학교
너 아파트 이름 맞춰볼래? 이모가 스무고개 할 테니까.
아이.
아니요.
우리 아파트 이름 어려운데.
맞춰봐.
자.
우리 나 11글자야. 해볼래?
이거예요.
우리 6글자네.
어우. 숫자가 들어가?
마지막으로 돌려드릴게요. 얘도 저녁 글자입니다.
여덟 글자?
이번엔 이모도 같이 맞춰봐.
싫어.
8글자.
나이스 하늘!
내가 스무고개 할 거야.
하나만 더. 이거 맞춰보면 이모 넘겨줄게.
어이.
안 돼, 내 거 안 하면 나 안 할 거야. 나 먼저.
이렇게 지켜야 돼. 손으로. 손으로.
이모 먼저 할 거야.
탕탕탕탕탕.
11글자야, 아파트야.
그럼 가위바위보.
우리 지역이 어디인지 맞춰봐.
서울입니까?
상로 아까비!
아니요.
탕탕탕. 탕.
김포입니까?
아니요.
어이.
전라북도인가요?
아니요.
경상북도인가요?
아니요.
북한인가요?
아니요. 저 15곡에 남았어요.
힌트 주세요.
지하철 이름 들어가요. <laughs> 지하철 이름 들어가요.
힌트 주세요.
남양.
남양입니까?
아닙니다. <laughs>
지하철 이름?
남양에 있어요.
화성시청. 맞죠? 화성시청 들어가죠?
맞아요, 맞아요.
화성시청.
어이.
힌트 주세요. 힌트 주세요.
그럼 벌써 9곡인데?
힌트 주세요. 힌트 주세요.
오.
별.
스타.
스타.
서희 스타 힐즈.
네?
서희 스타 힐즈.
스타벨기움.
땡.
스타벨. 스타는 맞습니까? 그러면 삼촌 아까 뭐라 그랬죠?
서희 스타 힐즈.
서희 스타 힐즈.
오, 그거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땡. 모르겠습니다.
배수로 가, 배수로.
맞춰봐.
이게 19개 한국에 나오는
왜 갑자기 10곡에서 20곡에, 19곡이 됐어? 아니잖아. 너 빨리 하려고 왜.
너무 밀렸어.
잡혀가지고 아예 나오지
어?
방포트 잡혀가지고 나오지.
그러니까 너무 밀렸어.
아니 왜 저러는 여기 나와가지고 툭툭 비웠는데 여기 하나도 안 주고 이씨.
삼촌이 한 거는 포함을 안 시키는데.
누가 안 줘?
니들 이 여기 온 거 봤어 공?
어? 안 하지.
한 번이라도?
잖아.
뭐가 문제야? 강주장 뭐가 문제야?
빌드업이 안 돼, 지금.
모르겠어요.
어?
없어요.
지금 다들 지쳐서 그래. 결과는 지쳐서 그러는데 지쳤는데 안 지쳤을 때랑 포메이션이 똑같아. 그러면 안 되지. 너무 벌어져 있잖아, 간격이. 아예 애초에 그냥 차라리 아예 수비로 다 내려가 하프라인 밑으로 내려서 그냥 뒤에서 수비만 하든지 그래서 지키는 걸로 가든지. 그래서 그거를 힘을 좀 모았다가 다시 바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쳤는데도 지치기 전과 똑같이 해. 근데 지금 사이가 더 벌어져.